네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제, 오늘 저랑 같이 마술을 해주실 분, 조재롱님 나오셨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자, 제가 나중에 펜 돌리기도 강좌할 건데, 오늘은 그거 강좌하러 온 게 아닙니다. 오늘 여기 <laughs> 떡하니 준비되어 있는 이 카드로 할 마술을 정했는데요. 자, 엘리베이터 마술이라고 아시죠? 그 관계의 코드를 하나 골라도 계속 가운데 넣어도 계속 나오는 그런 마술인데요. 자, 일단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엘리베이터 마술이 제가 만, 제가 만든 엘리베이터 마술도 있고 원래 본 엘리베이터 마술인데 일단 본 엘리베이터 마술로 할 거예요. 자, 일단은 자, 일단 카드에는 이렇게 일단은 카드에는 아무 이상이 없어요. 이렇게. 자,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. 자, 이 수많은 이십사 장 중에서 조자영님이 뽑은 카드는 오십사 장이죠. 이 카드가. 거기서 조자영님이 카드를 뽑으면 어떻게 되죠? 네. 자, 조자영님이 카드를 한 장 뽑은 것은 오십삼분의 일 확률로 제가 계속 올라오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뽑아주세요. 하나. 하나 고르시면요. 자, 하나 고르셨죠? 자, 이거는, 자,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저는 천장을 보고 있겠습니다. 자, 봤죠, 여러분?
안 보이는데요? 아이고.
봤죠, 여러분?
팔 다이아몬드.
자, 전 몰라요, 이제. 자, 이제 이 카드죠. 자, 이 카드를 제가 이제 여기다가 잘 놔두고 일단 이걸 정리를 해서, 자, 일단은 이거, 이 카드인데, 어, 아무튼 이 카드입니다. 자, 일단 이 카드를 가운데다 잘 넣을게요. 자, 팔 다이아몬드 초도파하세요. 자, 팔 다이아몬드죠.
네, 팔 다이아몬드.
그쵸?
팔 다이아몬드.
자, 여기 팔 다이아몬드를 맨 위로 올려요. 그쵸? 맨 위로 넣었어요.
네.
그러면 팔 다이아몬드 맨 위에 있겠죠? 자, 이제 제가 여기다가 칼 치우세요. 자, 이제 여기다가 이 팔 다이아몬드를 역 가운데에다가 잘 넣을게요. 그럼 어떻게 되죠? 팔 다이아몬드 여기 가운데 잘 있겠죠?
이거요? 네.
그리고 제가 이거를 한 이렇게 벌려서 여기 사이에다가 이걸 잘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어떻게 되나요? 가운데 잘 들어갔죠?
네.
하지만 제가 여기서 이제 신호를 주면요, 놀랍게도 그 카드가 위로 올라옵니다.
딱.
와우, 위로 올라왔어요. Unbelievable. 자, 위로 올라왔습니다. 자, 이 정도는 되게 신기할 만한데요. 위로 올라왔으니까 되게 신기해야죠. 그쵸? 신기하죠?
네.
엘리베이터 마술인데요. 여기서 끝내면 너무 시시하잖아요. 그쵸? 자, 일단요, 조용히 하고 이거에 집중하세요. 자, 일단 여기 팔 다이아몬드가 있죠.
네.
자, 이렇게 있죠. 팔 다이아몬드 십 클로버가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어, 제가 어, 이번에 엘리베이터 마술을 했잖아요. 어때요? 해봤는데 신기했어요?
아니요, 별로.
자, 그럼 갈게요. 위로 다시.
음, 네.
자, 이번엔 더 신기할 겁니다.
팔자매가 위로 올라간다고요.
자, 여기 팔 다이아몬드가 위에 있죠? 자, 그래서 팔 다이아몬드 제가 가운데다 잘 넣도록 하겠습니다. 하지만 팔 다이아몬드 가운데다 잘 넣고 제가 여기서 이제 신호를 주면요. 위 이 카드는 팔 다이아몬드입니다.
이건 속임수입니다, 완전.
자, 일단 이 마술 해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이건 되게 복잡해요. 그래서 제가 만든 엘리베이터 마술도 이따가 좀 올릴 생각인데, 일단 마술 알려주려면 일단은 이거는 이렇게 한 장을 골라를 합니다. 일단은 카드가 이렇게 다 멀쩡하다는 거 보여줘야겠죠? 저도 옛날엔 패닝을 맨날 오른손으로 했어요. 오른손으로 하면 잘 펴지는데 숫자가 안 보이더라고. 왜 안 되지? 왜 안 되지? 하다가 왼손으로 다시 교체했는데 이제 잘 돼가지고 어, 패닝이 어려워요, 되게. 안 되는 분들은 이렇게 one hand panning, 이렇게 one hand panning도 괜찮을 것 같아요. One hand panning도 꽤 힘든데 괜찮습니다. 어차피 얼굴 공개된 거 일로 오세요.
아니야, 약간
자, 일단은 과-, 조장님은 카드 한 장 골라주세요. 조장 카드 한 장 골라주세요.
끝에 거, 저 끝에 거.
이거요?
네. 음.
자, 이 카드는 Q 하트입니다. 그쵸? Q 하트를 골랐죠, 조장님이?
네.
자, 이때 여기서 딱 중요합니다. 제가 이렇게 반을 갈라요. 그리고 여기다가 thumb break, thumb break가 뭐냐면 이렇게 이렇게 thumb break를 합니다.
일단 초코를 빼서 다 해둬요.
자, 그리고 이걸 맨 위에 올려놓는다고 합니다. 여기 맨 위에 놓는다고 하면서 이거를 이렇게 놓는 거죠. 그럼 저는 감쪽같이 조커가 살았습니다. 이러고 맨 위에 넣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사이에다가 넣는다고 합니다. 그럼 맨 위에 조커고 이 카드가 아니죠. 관객은 Q라고 생각합니다. 조커를 잘 넣습니다. 그럼 어떻게 되죠? 여기 Q가 맨 위에 올라왔습니다. 자, 이거를 이렇게 반으로 해서 여기 안에다 이렇게 잘 넣으면요. 역시나 위로 있죠. 이제 연출만 하면 됩니다. 놀랍게도 위로 올라옵니다. 연출해 주시고요. 자, 이렇게 하면 싱겁잖아요. 하면서 하나 하면서 여기서 이렇게 가져간다. 이렇게 둘 해서 섞, 섞는다고 합니다. 섞어요. 이렇게 이렇게 섞어서 여기서 섞었을 때 딱 여기 이렇게 딱 했을 때 여기 딱 두 장이 남았을 때 딱 멈춰요. 자, 근데 제가 이제 이거를 신호를 주면요. 놀랍게도 Q카드가 다시 옵니다 하면서 더블 히트를 합니다. 더블 히트. 그 다음에 이렇게 놓고 맨 위차가 Q카드를 알겠죠. 하지만 이거 있죠. 이걸 잘 놓으면요. 똑같이 위로 또 Q가 올라온다. 이렇게. 이렇게 Q가 이렇게 보여주는 엘리베이터 마술이었습니다.